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52장 8절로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리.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과 눈이 마주쳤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옛 어른들이 너희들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냐? 라는 말을 직설적으로 물어보기 좀 그래서 서로 눈이 맞았구나 라는 표현을 쓰곤 했다고 합니다. 서로 한눈에 알아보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쓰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즉, 눈이 맞아야 사랑도 하고 눈이 맞아야 상대방도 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눈이 맞았다는 것은 상대방이 나의 가치를 알아보고 나를 사랑해 줄 사람을 만났다는 뜻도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름답게 장식을 하고 치장을 하고 예쁘게 꾸며도 나를 바라봐주는 사람이 없다면, 나를 알아봐주는 눈이 없다면 그 사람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고 자꾸만 손길이 가고 돌아서면 또 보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에게 사랑에 빠졌다 혹은 눈이 맞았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보리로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시온으로 돌아오시면 그들이 하나님과 눈을 마주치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눈이 마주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랑의 눈길로 우리를 보신다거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사랑과 존경과 흠모하는 눈빛으로 바라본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눈이 마주치는 순간 그들의 지난 날들이 떠오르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면서 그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와 주셨구나 하고 안도의 숨을 쉴 때, 바로 그때 하나님과 눈이 마주치는 찰나의 순간을 생각해 보십시오. 죄를 짓고 잘못한 사람은 상대방의 눈을 잘 쳐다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아무리 강심장인 사람도 죄인은 상대방의 눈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데, 바로 범죄심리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동공이 커지고 맥박이 빨라지기 때문에 자신의 신체 변화를 억제할 수 없어서 스스로 눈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잘못이 많은 사람, 해야 할 일을 해놓지 않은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 솔직하지 못한 사람은 상대방의 눈을 제대로 쳐다볼 수 없습니다. 그만큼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없는 마음의 거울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눈이 딱 마주치는 순간 그들에게 얼마나 많은 감정이 밀려오겠습니까? 어쩌면 하나님께 죄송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고개를 들지 못하고 다리가 후들거리고 식은땀이 날지도 모릅니다. 또 어쩌면 하나님께 할 말이 너무 많고 나의 아픔과 고통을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울먹이는 그러한 모습도 생길지 모릅니다. 바로 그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9절과 10절의 말씀입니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그들 앞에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맹렬한 진노와 분노의 심판이 임할 줄 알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내 백성을 위로하였고 나의 거룩한 팔로 너희를 구원하고 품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전혀 예상치 못했고 상상치 못했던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하나님의 대단한 용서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나타내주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과 눈이 마주치는 순간으로 비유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순간 회개할 수밖에 없는 상황, 하나님 앞에 우리의 수많은 감정을 쏟아놓게 되는 그 경험을 하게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눈이 맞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잘못을 고백하고, 아니 회개의 소리조차 낼 수 없는 처참하고 황폐한 상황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크신 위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눈 맞은 경험이 있는 사람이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과 눈이 마주치길 소망하십시오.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의 눈이 불꽃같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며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심을 기대하며 하나님과 눈 마주치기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지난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베풀어 주신 은혜가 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고 계셨고 나와 하나님의 눈이 마주쳤을 때 하나님의 시선이 나를 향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회개할 수밖에 없고 엎드릴 수밖에 없고 또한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바라보고 계셨구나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눈 마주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심을 느끼고 싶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시선을 멈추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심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향해 찬양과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